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 통해서 미국 하원 측에서 열렸던 청문회, SEC의 게리 겐슬러 의장이 강력한 공격을 받은 바가 있었죠. 아무래도 게리 겐슬러 포함해가지고 SEC 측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너무나도 많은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미국에 엄청난 피해를 안겼다. 여기에 대해서 코인베이스 CEO도 작심 발표를 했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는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집행중심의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에 상당한 손실을 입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싸우겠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미국 내부에서도 상당한 공격을 받다 보니까 당분간 SEC 측에서 적극적인 행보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진 상황이죠. 당연히 코인 시장에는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코인 시장은요, 지난 일주일 동안 4천만 원 안에서 3,700만 원까지 그냥 하락만 해왔습니다. 상승할 땐 빠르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이런 식으로 시간텀을 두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근 일주일 만에 투자 심리 자체가 안 좋아진 거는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영상 통해서 늘상 강조드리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오히려 투자 심리를 역이용할 줄 아시는 분들만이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초에 상승 돌파 초입 구간에서 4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지금 시점에서는 조정받으면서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중 바닥 라인이 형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 지켜주면서 오히려 반등 줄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더해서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설명을 드려보면은 지금 여러가지 경제 지표들 이미 다 발표됐었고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린 바가 있었죠. 그리고 테슬라 쪽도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지난밤 미국 증시 기준으로 마이너스 9%대 이미 폭락 나오면서 반영이 끝났고요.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스타쉽 시험비행 발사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4분 만에 폭발을 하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실망 매물도 이미 다 쏟아졌습니다. 한마디로 나올 수 있는 악재들은 전부 다 나왔고 최소한 금요일 그리고 주말 장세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이슈 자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종목 장세 형성되면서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반등장이 형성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9,500억 달러 규모의 BTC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변동성만 무사히 지나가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기본적인 반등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봐도 최근에 4천만 원 라인에 대한 매물 돌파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서 어쩔 수 없이 악재 맞고 떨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투자 심리 반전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경우 4천만 원 라인에 대한 쌍봉우리를 만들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시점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에 있는 종목들 정말 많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항상 비중 조절 원칙 매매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섣부르게 고점에서 선물 투자로 하셨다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청산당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하지만 단순하게 업비트 위주로 비중 조절 원칙 매매에 나선다라고 했을 때 종목들이 하락해도 묵직하게 가져가면서 때로는 물타기 매수라든지 신규 종목 편입하면서 얼마든지 원칙대로만 하셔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따라만 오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들까지도 전부 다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현재 시장에서의 수익 극대화를 위한 전략을 설명드려볼 거고요. 두 번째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종목을 선정해야 되는가, 현재 시장에서의 주력 테마는 무엇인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현재 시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의 기본적인 예상 시나리오를 한번 설명드려보면은 최근에 강력한 매수세 들어오면서 박스권 상단 부근을 돌파 시도했습니다. 여기서 돌파하지 못하고 그대로 밀리면서 눌림목을 형성했는데요. 이 당시에도 영상 통해서 108원 라인에서 정확한 눌림목 형성될 것이다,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도 제시를 해드린 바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수익 안겨드린 바가 있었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고점 맞고 떨어지는 이런 식의 조정은요, 다시 한번 바닥 라인과 수렴하면서 방향을 상승으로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108원 부근이 강력한 매수 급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하락 추세가 강하기 때문에 관망하시다가 완벽하게 바닥을 형성될 때까지 기다리는 과정이 필요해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대응하기보다는 완벽하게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 반등 초입 구간, 이쪽 라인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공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별다른 대응 없이 일단 관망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호가창상으로 봤을 때 밑에서 받쳐주는 매수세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매수세들이 비싼 값에 살려고 하는 움직임 자체가 없죠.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기본적인 도지코인 투자 심리는 최대한 싼 가격에 매수를 하겠다, 비싼 값에는 사지 않겠다, 이런 것들이 호가창상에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도지코인과 관련해가지고는 하루에도 3번에서 4번씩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정확한 맥점 타이밍, 호가창이 급변하는 타이밍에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정확하게 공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영상 통해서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관망이 맞는 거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시점에서는 비싼 값에 살려고 하는 매수세 자체가 없고 싸게 물량을 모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별다른 대응을 할 이유가 없다. 충분하게 바닥 지켜주고 나서 반등, 매수세가 강해지는 구간에 다시 한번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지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서 정보방 통해서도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세요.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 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